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거 말씀드릴 거냐. 자, 어떤 재료가 살아있나. 자, 두 번째는 이제 핵심 모멘텀, 어, 이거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리고, 세 번째 차트 분석, 어, 네 번째 매수, 매도, 이제 세력에 대한 평단가, 네, 매집량, 매집량에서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께 핵심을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니온 머티리얼이 어떤 관련주죠? 자, 페라이트. 어, 저 희토류의 대체제죠. 희토류. 그래서 우선 이 페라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는 뭐 다른 종목도 있죠. 뭐 삼화전자도 있고 뭐 등등 있는데, 문제는요, 요거 관련된 종목들은 싹 다 세력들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자, 우선은 유니온 머티리얼이 그나마 좀 그나마 제일 우리가 투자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고 한 기업인데, 우선 자, 페라이트용이 모터, 모터에도 쓰이고 절삭공구, 마그네트론. 근데 이런 게 있는데 원래는 시장에 이런 이제 관심 많이 못 받았었죠. 왜냐하면은 페라이트 아직까지는 희토류, 이 희토류가 더 지금 쓰 많이 쓰이고 있으니까. 근데 이번에 테슬라에서 테슬라에서 터뜨렸죠. 네, 우리는 이제 페라이트 쪽으로 좀 이제 관심을 가지면 쓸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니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넘버원이 테슬라잖아요. 완성차니까. 근데 문제는요, 여기서 이 이차전지가 안 떴으면 희토류든 페라이트든 떴을까요? 안 떠요. 다 여기서 파생돼 나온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볼 때는 이제 이 페라이트가 분명히 미래에는 희토류를 대체할 만한 이제 그런 광물이죠. 그래서 문제는 지금 이게 내년까지, 내후년까지 계속 할 수 있냐, 이게 포인트인데, 자, 우선 전방 산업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세라믹계 페라이트 자석, 이 자석이 자동차의 가장 핵심 부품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자, 지금 지구 환경, 환경에 대한 게 너무나도 크게 되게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탄소 녹색 성장의 필요성, 이게 가장 중요해요. 모든 기업들이 다 지금 이제 이걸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얘들 같은 경우는 이 구동 모터, 이 운용 편의 장치가 증가하다 보니까 이거에 필요한 게 이 페라이트 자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원재료에 대한 가격 변동성도 크고, 고자성체, 이 자석이라는 게 우리가 좀 그냥 들을 수도 있는데, 이 자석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해내잖아요. 이 전기를 좀, 좀 효율을 더 좋게 만들고 묶어두는 역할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기술 난이도가 좀 상당히 높아요. 높은데 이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추가로 희토류의 매장량이 중국이 어떻게 보면 제일 많잖아요. 지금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완전 낮춰버리고 있습니다.
이 중국 이 새끼들도 깡패 새끼들이라서 지금 솔직히 중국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중국이 완전 이제 세계 이 위까지 올라왔죠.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는데 그 전까지는 모든 나라가 Made in China면요 완전 쓰레기로 봤어요. 지금도 우리는 인식을 다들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얘들이 가지고 있는 이 광물들, 이제 원자재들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중국에 지금 계속 좀 신경 쓰죠. 요소수도 그렇고 다들 중국에서 막아버리면은 시세 엄청 뛰고 하잖아요. 이런 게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오는데, 아무튼 이거를 좀 탈피하기 위해서 서방 국가들이 가장 지금 안 좋은 게, 힘든 게, 제일 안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원자재 확보예요. 원자재 확보. 그 이 녀석들 나라는요, 그냥 사람이 살기 좋을 뿐이지 이 원자재 이런 광물들을 캐낼 수 있는 건 너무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그나마 땅덩이 크고 뭐 캐나다도 있고 하니까 구하기 쉬운데 유럽은 아니에요, 절대. 얘네는 또 환경도 지금 가장 환경 이 지구 환경 문제에서 가장 큰 타격을 받는 나라가 유럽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탈중국화 이걸 해야죠. 아무튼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이거에 대한 이슈가 한 번 더 부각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얘기 말씀을 드린 게, 자, 이 세력들, 세력들이 들어오면은 한 번만 해먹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에요. 지금 이런 차트 형태를 보이는 게 여러 개가 있어요. 유니온도 있고 삼화전자, 뭐 삼화전기, 특히 이브이 첨단 소재, 다이나믹 디자인 막 이런 거 다 지금 차트 형태 똑같아요, 이렇게 지금. 근데 절대 한 번만 먹고 안 나온다. 이거 이렇게 올라갔다가 딱 꺼지는 시기에 어떻게 등장했죠, 여러분들? 여덟 개 종목의 주가 조작 사 일 연속 하한가 사건이 터졌죠. 임창정 나오고 뭐 완전 뭐 나왔죠. 이거 터지니까 한 번 더 해먹으려고 해도 지금 시기상 한 번 더 해먹다가는 바로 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 주춤한 건데 또 간다는 거예요. 지금 재료는 재료와 모멘텀 이거예요. 페라이트. 얼마나 먹잇감 좋아요. 새로운 희토류의 대체제인데 희토류 관련주 이거 얼마나 많이 뛰었습니까? 중간중간에. 맞죠? 근데 새로운 먹잇감이 탄생한 거예요, 시장에서. 그래서 아마 조만간 한 번 더 점프를 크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분명히 올 겁니다. 엠에이씨디가 매수 구간에 들어오는 거 이것만 여러분들 확인하면요, 그때 매수해요. 지금 보세요. 매도 구간에 있을 때 다 떨어지다가 매수 구간 들어가자마자 바로 상승세 바로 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빨간색으로 바로 바뀌어요. 이 차트 세팅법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무튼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엠에이씨디가 매수 구간에 들어오게 되면은, 크로스 되면은 매수로 바로 가야 돼요, 진짜 그때는. 그때가 어, 새로 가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좀 제가 여러분과 좀 이거 세력들이 왔다 갔다 하는 종목들은 등락폭이 엄청 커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기는 좀 확실히 제한사항이 있죠. 맞죠? 그래서 제가 이 유니온 머티리얼을 여러분과 함께 좀 같이 매매를 하면 어떤가 이런 생각 들어서 제가 어, 유니온머티리얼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와서 저와 함께 오전 아홉 시죠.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같이 매매를 하자 이거예요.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면서 이제 다른 종목도 어떻게 건드려야 되는지, 어, 이런 이제 세력들이 잘 들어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이런 노하우도 다 알려드릴게요. 자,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어, 여기다 간단히 유니온 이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이거에 대한, 어, 이제 이 카톡방 초대 링크를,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시면은 제가 이 세팅법하고 다 같이 알려드릴게요. 엠에이씨디 세팅법이 차트상으로. 그리고 키움에서 제공하는 기본 세팅법이랑 달라요. 어, 기본 세팅법으로 다 돈 벌 수는 없거든요. 이건 이제 좀 흔히 말하는 슈퍼개미, 슈퍼개미들, 프로트레이더들 이 쓰는 이 세팅법이 따로 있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어, 들어오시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좀 복잡해서 싫다. 좀 이제 카톡방이 그냥 뭐 간단히 볼 수 있는 거 없냐. 혹은 좀 나는 팁만 달라. 어, 나는 아, 내가 알아서 하겠다. 어느 정도 실력이 된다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가 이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시나리오별 어, 자료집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여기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추가 매수를 어디에서 해야 되는가, 비중은 어떻게 실어서 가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많이 벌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급, 어떠한 수급 형태가 나타나면은 세력들이 빠지는 시기예요. 세력들도 이때는 다 던져야 돼요. 여러분들 절대 물량 보유하면 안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꼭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엠에이씨디 예, 세팅법, 저만의 엠에이씨디 세팅법 이것만 보고 여러분들 이제 하시면은 충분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타점 바로 혼자 잡을 수 있겠죠. 그냥 영문에서 쓰는 엠에이씨디로 하면요, 저랑 화면이 다르게 나올 거예요. 이거 참고로 하셔야 됩니다. 무튼간에 이 자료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위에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해요. 유니온 세, 세 글자 쓴 다음에 뒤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더 써서 보내주세요. 총 다섯 글자죠. 유니온 자료 이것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분은 자료가 필요하신 분이구나 하고 이거를 바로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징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일, 십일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